안녕하십니까. 홍성군수 예비후보 국민의힘 이용록입니다. 홍성은 충남도청의 이전과 혁신도시 결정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저는 이러한 기회 앞에 선 홍성의 미래를 위해 그리고 홍성의 미래 세대가 희망을 갖도록 그동안 축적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새로운 홍성 발전에 봉사코자 홍성군수가 되고자 합니다. 대표적 추진 전략으로는 첫째, 충남혁신도시 조기 안착을 위해 의과대학 설치와 대학병원을 설립해 충남 서북권역의 메디컬 센터로 만들고 공공기관과 공기업 유치를 위해 발로 뛰는 군정을 실시하여 임기 3년차까지 2,000명 이상 고용 확대를 이루겠습니다. 둘째, 홍성읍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 홍성의 랜드마크인 조양문을 기점으로 하는 홍주읍성 복원사업을 조기에 완성하고 홍성천과 월계천을 활용한 새로운 관광명소를 조성해 도시의 경쟁력을 한층 높여나가겠습니다. 셋째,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50만 평 규모의 클린 산업단지를 구축하여 인구 증가와 양질의 일자리 창출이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전통시장의 활력사업을 통해 구도심 공동화를 방지하고 산지 유통센터를 조성해 유통간소화로 농어촌의 어려움을 해소해 나가겠습니다. 넷째, 관광산업 육성을 위해 가족 중심으로 체류하며 힐링할 수 있는 천수만 복합해양관광공원과 용봉산의 종합레저타운 등 홍성만의 특화된 관광 인프라를 조성하겠습니다. 또한 장사익 선생 전수관을 건립하고 김좌진 장군 생가 주변을 독립운동의 살아있는 교육 현장으로 탈바꿈시키는 관광명소를 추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홍성군민 여러분, 군민을 섬기고 홍성군 발전과 군민의 행복을 위해 일할 준비가 된 저 이용록을 지지하시면 변화의 순간을 함께할 수 있습니다. 꼭 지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